저는 서대문구에 사는 마흔아홉 살 이태호입니다. 특별한 콤플렉스는 없었는데 그냥 남자들의 지금 욕심이 있으니까, 로망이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죠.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했다가 인터넷에 뜬 거를 보고 제가 이제 한번 문의를 드렸더니 몇 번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뭔가 이제 희망을 갖게 된 거죠. 이게 또 다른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오픈할 얘기가 아니다 보니까 고통스럽긴 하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알릴 수 없이 혼자 고통을 받아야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으로 좀 고충도 있고 뭔가 다른 걸로 해소하고 싶은 어떤 욕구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실제 성생활을 하면서 달라진 거는 저보다도 이제 상대방이 그런 부분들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이 수술 자체가 나한테 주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나 이런 역량이 더 컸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
남자는 뭐? 자신감이야.
과연 저 성, 이 성기로 젊은 여성, 여성층한테 정말 이게 효과가 있을까? 상대방이 원하는 섹스를 할 수 있는지, 잠자리를 할 수 있는지, 정말로 그게 기술적인 것도 필요하고 사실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도 굉장히 요구가 되는데, 일단 저는 제가 얻은 자신감, 이게 더 큰 것 같아요. 제, 저한테는. 예, 예. 좀 자신감을 굉장히 갖게 되죠.
할 수 있어. 자신감!
관계 자체의 어떤 지속적인 시간이 되게 좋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을 뿐이지, 사정지연이라든가 제 스스로도 약간 좀 자신감,
저질러 보고 하고!
여성분도 오픈하진 않지만 그 뉘앙스는 있어요. 처음 하게 되는 파트너 입장에서는 굉장히 놀라워하죠. 이게 평균치보다 상당히 커진 거에 대해서 뭐 이제 예를 들면 오빠가 너무 커 뭐 이런 거, 오빠가 너무 커, 너무 커, 너무 커, 너무 커, 그런 거에 그런 얘기 들으면 뿌듯하죠. 뭐 좋은 얘기는 많이 하고 있어요. 뭐. 그게 잘했다, 아, 왜 했지? 그게 사실 공존해요. 네. 왜냐면 이게 내가 늘상 보던 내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그냥 잘했다고 생각한 거는, 이거 참 유치하지만 오줌 쌀 때하고 목욕탕 갈 때 남들 앞에 좀 뭔가, 예, 보여줘야 할 때 좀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긴 거죠. 아, 이건 잘했다. 마치 태어날 때부터 입었던 것처럼. 저는 성기가 커도 커도 자기 자신감이 결여돼 있다면 하는 건 괜찮다고 봐요. 남자들이 좀 잘못된 게 뭐냐면 야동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? 야동에서 나오는 성기들은 정말 이제 뭐 국제적인 무기니까. 근데 그런 것들에 길들여지면 자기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야동을 좀 줄이셔야 되고. <laughs> 저는 성생활이 아니어도 이건 남자들의 어떤 그 대중적인 어떤 비교에서 봤을 때 여자들이 가슴 성형하는 것처럼 분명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네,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에요. 관계 자체에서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회복 과정에서 약간 감각이 둔해져요. 오히려 여자들은 성기 크기보다는 그 관계 지속성이나 그런 거에 더 매력, 매력을 갖더라고요. 제가 조그만하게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감춰져 있는 어떤 그런 이 무기들이 사실 내 자신감을 좀 위로 세워주거든요. 직원들이 한 열여섯 명 정도 돼요. 근데 이 친구들의 어떤 내가 리더라고 생각했을 때 이것도 사실은 심리적으로 한 몫을 해요. 보여져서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뭔가 자식들, 자식들 뭐 이런 <laughs> 이런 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이다.